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아들아, 야곱이 그 무리한 여행 끝에 마침내 헤브론에 도착한다. 사랑하는 아버지를 뵈온 것이다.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늙은 아버지 이삭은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만나서인지 기력을 다시 회복한다. 그 힘으로 그 뒤 십여 년을 더 산다. 하지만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마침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는구나. 그때 이삭의 나이 백팔십 세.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이제 이삭의 시대는 끝이 났구나. 이삭의 죽음으로 창세기 삼십오 장이 마감됐으니 이제 창세기 삼십육 장은 틀림없이 야곱의 이야기가 나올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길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시지 않더냐? 바야흐로 야곱의 시대가 열리는 것이다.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그런데 아니구나. 삼십오 장을 닫고 삼십육 장을 여니 첫 일 절부터 족보가 나오긴 하는데 야곱이 아니라 에서의 족보가 나오지 않느냐? 야곱의 족보는 그 다음 삼십칠 장에 가야 나오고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래, 이삭의 장자는 야곱이 아니라 야곱의 형 에서임을 우리가 잊고 있었구나. 하나님은 에서를 잊지 않고 계시는데 우리는 에서를 까맣게 잊고 있었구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이시기는 하지만 에서의 하나님이시기도 함을 창세기 삼십육 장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아들아, 우리가 에서를 잊은 걸 변명하는 것 같다만 따지고 보면 사실은 에서는 잊힐만도 하다. 그 큰 구원을 등한히 여겨 장자의 명분을 겨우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지 않았더냐. 가나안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 아버지와 어머니의 근심거리가 되고 그 여인들에게서 아들을 낳는데 창세기 삼십육 장의 에서의 족보에 나오는 엘리바스, 르우엘, 여우스, 얄람, 고라가 바로 그들이다. 이들은 모두 가나안에서 태어난 아들들이다. 언약의 땅 가나안 말이다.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하지만 에서는 그 아들들을 데리고 도리어 가나안을 떠나버린다. 야곱은 밧단에서 난 아들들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돌아오는데 에서는 가나안에서 아들들을 낳아놓고서도 가나안을 떠나 세일로 간 것이다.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그러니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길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 것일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아마도 틀림없이 그럴 거라 생각하며 우리는 은연중에 에서를 소홀히 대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에서를 소홀히 대하지 아니하신단다. 하나님은 메시아의 조상으로 에서가 아닌 야곱을 택하신 것일 뿐 에서를 구원에서 제외하신 건 결코 아닌 것이다. 신명기 삼십삼 장의 이 말씀을 보아라. 하나님은 야곱의 후손들이 거하는 시내산에 계시기도 하지만 에서의 후손들이 거하는 세일산에도 계시지 않느냐. 시내산에 은혜의 빛을 비추시듯 세일산에도 은혜의 그 빛을 비추시지 않느냐. 하나님은 야곱만큼 에서도 사랑하시는 것이다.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아들아, 바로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사랑하신단다. 우리가 시온산에 거하든 세일산에 거하든 우리가 야곱 같든 아니면 에서 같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은 결코 변함이 없는 것이다. 그 사랑이 오늘도 이렇게도 뜨겁게 우리를 안으시는데 아들아, 우리가 어찌 그 사랑에서 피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어찌 예수께로 나아가지 않을 수 있겠느냐? 오늘도 예수께로, 오직 다시 예수께로.